세상을 창조하시고 낮과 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시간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청년들의 시간 관리를 위해 기도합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1분 1초를 앞다투는 사회 속에서 청년들의 시간 관리를 위해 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모든 시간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세상의 속도에 비교하여 낙심하고 좌절했습니다. 비전과 꿈을 찾기보단 유행과 문화를 쫓아가기 위해 많은 시간과 물질, 마음과 생각을 사용했습니다. 스마트폰과 온라인 게임, 인터넷과 SNS를 하면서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후회했던 삶을 회개합니다. 조절할 수 있을 것이라고 스스로 자부하며 헛된 것에 시간을 쏟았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성령님께서 임재하셔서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시간을 관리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의지와 노력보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하시고 시대의 유행보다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세상의 속도를 따르지 않고 목적과 방향을 찾게 하옵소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달리는 어리석은 삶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목적과 방향을 따라 주님의 때를 맞춰 동행하는 청년들이 되게 하옵소서. 시간과 때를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세월을 아끼는 지혜가 나옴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시간을 관리하고 조절하는 것이 사람의 의지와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인해 관리되는 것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함을 알게 하시고 똑같이 주어지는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젊은이들의 심령 속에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시간을 관리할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세월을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년들의 시간 관리를 위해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